그리다는 표현을 하고 있는 것처럼 마티스의 작품들에 보면 이런 조각들 본 적 있는지 모르겠는데 이런 유니트 같은 모양, 꼭 수초같이 생긴 이런 유닛을 이용해서 다양하게 배치를 하고 색감을 다양하게 해서 조립을 한 작품들이 많거든요.
음.
이게 같은 것 같지만 또 다른 작품으로 이렇게 색감이 또 배치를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느낌이 달라지죠.
음. 완전 달라요.
또 여기도 또 보면 잔잔한 유닛이 더 있죠. 얘는 같은 게 아니고 잔잔한 밤송이처럼 같이 생긴, 꼭 뭐라 해야 되나, 사과도 아닌 것이 밤송이 같은 녀석이랑 또 조금 더 풀어진 듯한 느낌, 곡선이 없는 이런 작품들로도 만들기도 하고요.
음. <laughs>
이건 또 색감이 조금 다른 색감을 이용해서 이렇게 위치를 어떻게 어떻게 배치하느냐에 따라서 또 작품이 달라지거든요.
네.
오늘은 우리 친구들 이 안에
아빠야. 엄마가.
검정 색지가 있을 거예요. 검정 색지랑 잘라진 도화지 이렇게 포개면 검정 색지가 조금 보이게 되는 이 흰 종이가 있을 거예요. 요 사이즈 이렇게 두 장이랑 그리고 색종이가 아주 얌전히 들어있을 거예요. 꺼내지 않았죠?
얌전히?
이 색종이가 이렇게 들어있어요.
<laughs>
이렇게 재료 준비되어 있으면 되고요. 우리는 또 땡신 선생님과 함께 심오한 작품 세계에 빠져들어 보도록 할게요. 땡신 선생님 나와주세요.
네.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해요 선생님.
<laughs>
<laughs> 한 주가 금방 지나고 우리 친구들 또
네, 맞아요.
앙리 마티스와 함께하는 시간 가질 건데 선생님도 마티스 그림 평소에 좀 관심 있게 보셨었나요?
그냥 되게 자유롭다는 그런 느낌을 받았던 그림들이었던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사실 화풍이라고 해서 딱 하나를 이렇게 쭉 연결돼서 가진 않았던 것 같아요. 다양한 그림을 그렸는데 어쨌든 아까 선생님이 소개해줬던 그 그림들이나 그런 작품들이 그래도 막판에는 대표적인 그런 걸로 이렇게 나오는 걸 보면 단순하면서도 색감이 강하고 복잡하지 않게 딱 떨어지는 듯한 그런 느낌의 화풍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어쨌든 꿈꾸는 화가 정말 멋지지 않나요? 그죠? 모든 걸 다 버리고 내 꿈을 이뤄가는 우리 친구들도 무언가 꿈꾸고 있다면 내가 꿈꾸는 거에 대한 노력도 필요하겠고 그만큼 할 수 있다는 의지로 끝까지 밀어붙이면 뭐든지 해서 성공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할 수 있다. 네.
오늘은 필요한 재료들을 꺼내주고요.
오늘 그렇게 뭐 선생님한테 의지하거나 그런 작업보다는 아까 마티스가 작업을 해냈던 그런 유닛 조각들 같이 이런 친구들을 먼저 만들어내는 게 먼저일 것 같아요. 이런 조각의 기본 기준을 내가 어떤 모양으로 만들어내 볼까 하는 게 가장 먼저 우선시돼야 될 그거고요.
음.
그리고 얘들도 한 줄을 세울지 아니면 섞어서 배치를 해줄지 아니면 아까 나온 것처럼 꼭 화분에 꽃이 이렇게 피어나듯이 이런 배치를 할 건지 이런 위치적으로 어디 어디에다가 놓을지에 대해서 고민하는 것도 두 번째 해야 되는 작업이니까. 그리고 또 색감도 색종이 여기 나와 있는 거에 양면 색깔들을 다 이용해서 할 거니까 중간에 오릴 때 우리 친구들 하나를 그냥 여기 중간에 크게 오려버리고 나면은 이 조각들을 쓸 수 있어요, 없어요?
음. 없어요.
없죠. 그러니까 적절히 얘를 만약에 한 장이 있으면 한 장 그대로 하지 말고 얘를 뭐 반을 접고 크기에 따라 다르겠지만 기본적으로 뭐 한 3등분 정도 쓰든지 한 번 접고 한 번 접어서 그러면 몇 조각이 될까요? 한 번 접고 중간을 한 번 접고 3등분이 나면 이렇게 펴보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조각 정도?
쳐보면 알아요. <laughs> 여섯?
그러면 그려질 수 있겠죠.
음.
그렇게 해서 조각들을 오려내주면 되고, 그리고 똑같은 조각으로 만들어주고 싶다면 뭐 근데 이걸 6조각 다 접어서 해버리면 다른 걸 쓸 수 없으니까 한 4개 정도를 같은 모양으로 오려내고 또 2조각 정도는 또 한 번 더 접어서 뭐 작게 오려내든지 해서 색종이를 알뜰히 썼으면 좋겠어요.
음.
사실 우리 친구들 미술 재료 같은 게 너무 풍부해서 선생님도 수업하고 나면 이런 조각들 조금 쓰고 버려지는 애들이 너무 많거든요.
어.
그러니까 오늘은 그 색종이 조각들이 많이 필요하니까 조금 더 알뜰하게 조각조각을 내서, 그리고 오리고 나서 남는 부분들도 또 같은 비슷한 유닛을 또 오릴 수 있으니까 너무 잔잔하게 잘라내 버리지 않게 알뜰하게 한번 써봐서 작품을 만들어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음. 음. <laughs> 우리 알뜰한 선생님.
<laughs> 일단 색종이가 우리 친구들 6가지인가 색깔이 되니까 6가지의 양면이니까 지금 12가지 색깔을 표현할 수 있어요.
<laughs>
그렇죠? 그러니까 이 조각들을 어떤 유닛의 모양을 만들어낼까, 이런 모양들을 한번 고민을 해보는 거예요.
음.
시간은 약간 줄 테니까 여기서 응용돼서 뭐 새 모양도 단순화됐을 때 나오는 모양들 있잖아요.
음.
그렇죠? 머리, 날개, 꼬리 정도 되는 그런 식으로 이런 형태들을 만들어낼 수도 있으니까.
우리 친구들 선생님 말 이해되나요?
네.
조각의 모양 기본은 우리 친구들이 자기가 창작 시간을 가져보아야 돼요. 그죠? 그것까지 선생님이 해줘버리면 이거는 너무 복잡한이 되는 거니까 이 유닛 정도는 자기가 개발을 한번 해보세요. 수초 모양 같은 느낌이 들지 않나요? 아니면 수풀의 풀? 자유롭게 자란 풀?
나뭇잎 모양 같은 것도 보여요.
나무, 그쵸.
네.
나뭇잎 같이 보이는 것도 있고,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이 조금 형태 중에 내가 어떤 스타일을 해볼 거야 하는 마음이 드는 모양이 있으면 얼추 비슷한 형태로 색종이를 먼저 쓱쓱쓱쓱, 바로 오리기 힘든 친구는 색종이에 살짝 그림을 그려서 따라 오리면 되겠죠. 근데 한 개 오릴 때마다 한 조각씩 이렇게 그려서 오리면 너무 힘드니까 접어서 접어서 같이 한꺼번에 오려주면 양면을 색깔을 활용할 수 있으니까 그렇게 해서 활용해서 다양한 유닛을 가지고 색감을 가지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유닛이 많아도 어떻게 배치하느냐에 따라서 작품이 틀려질 수 있으니까, 그죠? 우리 친구들도 한번 고민을 하면서 이 형태를 따라서 오렸을 때 어떤 형태의 배치로 어떤 작품으로 탄생할 수 있을지 한번 생각 없이 하는 건 사실 아무 의미가 없어요.
네.
하는 내내 고민하면서 그 시간들도 아까 마티스의 창작 활동 시간에 상상의 고민들의 시간이 길었잖아요. 그렇죠? 남들은 일하고 있을 때도 계속 계속 생각하고 있었잖아요. 그렇죠? 회색빛 도시가 파랗고 빨갛고 노랗고 상상 속의 모습들이 현실로 이루어진 거예요. 사실은 우리 친구들도 그렇게 늘 생각하는 시간을 많이 가질수록 나에게 도움되는 일들도 많을 거고요. 뭐 하다 난 몰라, 잘 모르겠어. 사실은 우리 친구들이 모르지는 않아요. 그걸 표현해낼 방법이 없기 때문에 모른다고 대답하는 걸 수 있으니까 내 생각을 찬찬히 고민하고 고민하는 시간이 많을수록 우리 친구들 표현할 거리들도 너무 많아질 거예요. 오늘 바로 그런 시간입니다.
네.
어떤 색깔로 어떤 디자인 복잡할 필요 없어요. 단순하게 땡신 선생님의 모습을 한번 살짝 네, 구경해 볼게요.
보일까요?
땡신 선생님은 어떤 유닛, 요런 유닛을 만드셨네요.
저는 요즘에 단풍이 너무 예쁘잖아요, 선생님.
그렇죠, 그렇죠.
네, 단풍이 예쁘게 물드는 나무 중에 대왕 참나무라고 있어요.
맞아, 맞아. 맞아요. 오, 대왕 참나무.
네, 그 나뭇잎을 보고 너무 예뻐가지고 뭔지 한번 검색했더니 대왕 참나무인 거예요.
네. 오. 네. 오,
여러분 보신 적 있나요, 선생님? 대왕 참나무?
대왕 참나무라고 해서 본 건 없기 때문에 아마 이거예요 하면 아마 아, 이 나무요 그런 건 있을 것 같아요.
네. 나뭇잎이 이렇게 생겼어요.
무슨 색깔로 물드나요, 선생님?
빨갛게 물들죠.
아, 빨간 색깔로?
예. 단풍나무 빨갛게 물들잖아요.
네네네.
단풍나무 중에서도 또 예쁘게 물드는 나무가 공작 단풍나무라고 아시나요?
이름은 들어본 거.
공작새가 깃털을 펼치듯이 그렇게 나무 수형이 그렇게 생겼어요.
그죠.
그래도 너무 예쁘고 아까 마티스가 물감을 만나면서 천국을 발견했다고 했잖아요.
그쵸. <laughs>
저는 선생님은 아이스크림이 떠올리셨지만 저는
어제 밤에 먹으면 안 되는 시간에 아이스크림을 만난 순간 천국을 발견했습니다.
<laughs> 정말 단풍나무 요즘에 보면서 천국을 발견하고 했어요, 진짜.
<laughs> 그렇죠. 지금 가을이 이제 깊어지면서 나뭇잎이 많이 떨어지긴 했는데 단풍이 남아있는 친구들은 진짜 <gasps> 너무 짙게 물들어 있는 거 보면 아, 너무 아름답다. 우리가 이렇게 색깔을 보면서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것만 해도 너무 감사할 일이구나.
너무 예뻐요, 요즘에. 맞아요.
보고자 해도 못 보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그쵸, 우리 친구들. 그렇 진짜 색감을, 화려한 색깔들을 이렇게 마주할 수 있는 이 가을이 행복해요.
지금 누려야 돼요. <laughs>
시윤아, 색종이 묵치랑 이렇게 흰색 도화지랑 검정 도화지 이렇게 세트로 돼 있는 거 있을 거야. 그것만 꺼내주면 돼요. 렉이 걸렸어. 어이쿠, 이런. 요렇게 유닛 조각들을 자기가 지어내서 만들어내는 거야. 그리고 적절한 위치에 이렇게 배치해가지고 하나의 작품을 만들어낼 건데, 그랬을 때 내 색종이 조각은 크기를 얼마나 해야 될까 하는 고민들도 필요해요.
우와.
그냥 마구잡이로 오리고 붙이고 오리고 붙이고가 아니고 어떤 형태의 웨이브가 들어가 있는 유닛이 이 자리에 더 이쁠까 그런 것도 고민해가면서 색감도 앞면 뒷면이 다르기 때문에 어떻게 또 변화를 시킬까 그런 고민하는 시간이 필요해요. 성민이가 그리고 싶은 그림으로 그려서 오려보세요. 아유, 우리 한비는 척척척척척척척 얼굴도 보이지 않고 열심히 하고 있구나.
<laughs>
요렇게 선생님도 조각조각을 오려내고 계십니다. 빨간. 누가 들어왔을까?
이렇게 일단은 여러 조각들이 있어야지 거기서 또 골라서 쓸 수 있으니까 몇 개 없는 거에서 고른다는 건 조금 힘들겠죠. 근데 여러 유닛을 많이 만들어내면 만들어 놓을수록 활용해서 꾸며낼 것들이 많아지니까요. 네, 신 선생님께서 만드시는 유닛 조각은 이런 모양들인데 이런 모양들이 어떻게 또 조립이 되면서 하나의 새로운 모습으로 만들어내질지 오늘은 정말 창의미술 친구들이 바로 작가가 되는 거야. 정말 유명한 작가처럼 이 유닛을 조각조각이 꾸며지는 거에 따라서 오늘 우리 집에서 가장 멋지고 빛을 가장 많이 받고 사람들의 시선을 가장 많이 받는 곳에 이 작품을 떡하니 오늘은 붙여놔야 되는 거예요.
떡하니.
조명도 있다면 더 멋지겠죠?
와우.
아까 나와 있던 앙리 마티스의 책 속에 있는 유닛들도 여기 세 조각 있죠. 이런 세 조각 유닛도 등장을 해요.
음.
보면 이 조각들을 연결해가지고 배경 색깔에 약간 변화를 줘서 얘들을 올려서 또 하기도 하고, 우리 친구들 펑 하고 터졌을 때 쓰는 조각 같은 모양 있죠. 이런 유닛도 활용했고, 다양하게 일상생활에서 우리 친구들 오리기 좋아하는 친구들, 색종이 오리기 흔하게 이건 꼭 뭐 같아요 우리 친구들? 모기향, 옛날 옛날에 뱅글뱅글 돌아가는 초록 모기향 있죠.
<laughs>
요즘에는 독하기 때문에 잘 쓰지 않는데 야외에서 피우는 모기향 같은 모양도 있을 수 있고, 요렇게 다양하게 힘든 친구들은 중간중간에 이런 그냥 기하학적인 도형, 삼각형, 동그라미 이런 것들도 사이사이에 같이 배치할 수도 있고요.
어.
꽃 모양도 단순화된 것들. 고민은 하면 할수록 그 시간이 깊어질수록 우리 친구들 작품도 더더더더더더더더 멋져질 것 같아요. 이렇게 만들어내지는 조각들을 어떻게 배치할 것인지 그것도 오려가면서 고민을 하면서 이 조각은 도화지의 어느 쪽에다가 올려놓을까, 지금 우리 친구들 가지고 있는 도화지 조각은 책상 위에 딱 있을 수 있는 이런 크기지만 정말 내가 화가가 된다고 생각한다면 벽면만한 커다란 화지에다가 작품을 표현할 수도 있겠죠.
와.
만약에 기회가 된다면 엄마 졸라서 전지 종이 큰 거 있죠. 책상 종이 쌀 때 쓰는 거, 상 차릴 때 쓰는 그런 전지 종이 같은 거 한 장 옆에 벽에 떡하니 붙여놓고 요런 작업들도 하는 시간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와. 예쁘겠다.
그러면 요만한 종이에 작업을 하는 것보다 또 큼직한 종이에다가 또 만들어내는 작업들이 또 즐거운 시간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벽에 딱 붙여놓으면.
오늘은 우리 친구들은 맛보기 시간이 되겠네요. <laughs> 그런 시간이 아마 올 것 같아요. 이제 다음 주면 우리 친구들 이렇게 화면으로 만나는 시간도 마지막 도장을 꽝 찍습니다. 선생님.
와우.
<laughs> 섭섭하기도 하겠죠. 조금 멀리 사는 친구들은 오히려 이렇게 방송으로 만나는 게 편할 수 있는데 어쨌든 그것은 <laughs> 지나가는 시간이고 우리 친구들 12월부터 이제 다시 만나서 수업할 거예요.
음.
11월 마지막 화요일은 왠지 섭섭하다 싶지만 선생님 한 주 쉬어갈 거예요. 매주 화요일 4시라고 말했는데 한 주는 살짝 건너뛰고 12월 첫째 주부터 친구들이랑 같이 도서관에서 웃는책 도서관에서 만날 거예요. 혹시나 대면 수업 할 친구들은 선생님 조금 있다가 아마 오늘 오후녁 저녁역에 전에는 계획안 올릴 거니까 혹시 할 친구들은 이번엔 이제 진짜 진짜 선착순이에요. 그러니까 <laughs> 도서관은 어떻게 더 늘려서 수업을 할 수가 없으니까 혹시 선생님 대면 수업 같이 하고 싶은 친구들은 신청하세요.
<laughs>
그리고 다음 주가 마지막이에요. 마지막 주는 한 주 쉴 거예요. 혹시 또 왜 방송 안 띄워주시지? 왜 안 들어오시지? 이러지 말고요. 일단 다음 주에는 우리 친구들 어지간하면 제 시간에 들어와서 방송했으면 좋겠습니다. 수업했으면 좋겠어요. 재료가 있는 날 아닌 수업들은 사실 유튜브 들어와가지고 그냥 방송만 보고도 충분히 집에 있는 것들 찾아서 우리 친구들도 따라 해볼 수 있는 수업들도 많으니까 혹시나 놓쳤든지 재료를 버리고 없든지 하는 친구들은 집에 있는 거 이용해가지고 활용해서 아마 수업을 하는 시간도 괜찮을 것 같아요.
우와.
근데 요즘 우리 친구들 이제 학교 시간이 바빠지니까 바빠질 것 같아요. 그죠?
음.
예전 코로나 때문에 집에서 갇혀 있어야 하는 시간, 이런 시간이 많이는 없을 거야. 이제 그치? 대면 수업으로 바뀌고 하는.
성민아.
근데 이거 이렇게 하는 건가요?
네, 그렇게 대고 하시면 돼요. 그 위에다가 종이, 색종이 오린 것들 이렇게 해서 올려놓으세요.
아,
성민이가 오리고 싶은 모양들 다양하게 오려서 그리세요. 아까 마티즈는 색종이를 오린다가 아니고 그린다라고 그랬잖아요. 그쵸? 다양한 모양들을 한번 해봐요, 성민아. 그러니까 원래 했던 것도 따라해야겠다 싶으면 이렇게 선생님처럼 이렇게 대고 따라 대충 그려서 또 오려줘도 되겠죠.
모양이 더.
이렇게 조립을 해 나가면 돼요. 지금 선생님이 검정종이, 흰종이 한 거는 액자 느낌을 나게끔 해주려고 이렇게 색깔 두 개를 색질을 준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우리 집에서 가장 잘 보이는 곳에 어떻게 똑하니 <laughs> 붙여 놓으세요. 우리 친구들이 오늘 작가가 되는 시간이니까 작품이 끝나는 순간 어떻게 모퉁이에다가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내 사인도 남겨야 되겠죠?
하하하하하. 사인 남겨서.
사인을 딱 남겨서 작품처럼 챙겨 붙여보세요. 어떤 다양한 생각들이 그림에 또 어떻게 보면 나는 계획을 이렇게 했지만 우연의 효과로 이런 모습처럼 보이네.
음.
이런 선생님 지금 아까 소나무 이름이 뭐였죠?
대왕 참나무요?
아, 참나무. <laughs>
소나무 아니었고?
참나무 이 이파리가 이렇게 거꾸로 되면 꼭 사슴 뿔 같은 생각을 할 수도 있잖아요. 그쵸? 이렇게 되면 사슴 뿔 같다. 이렇게 두 가지가.
음.
그러니까 배치하기 따라서 보는 사람의 눈에 따라서 또 느끼는 바는 다 다르겠죠. 왜냐하면 이거는 구상화가 아니고 추상화가 되니까 어떤 형태를 두고 하기보다는 정해진 형태가 딱 떨어지는 게 아니니까 이렇게 다양하고 똑 떨어지는 색감을 보는 것만 해도 우리 친구들 기분이 좋아지지 않나요?
기분이 좋아져요.
그쵸? 아까 앙리 책에서 초반에 어떻게 도시가 어땠어요?
음.
완전 회색빛으로 이렇게 너무 재미없었잖아요.
회색빛이었어요. 음.
그쵸? 근데 앙리의 생각들이 씌워지니까 어떻겠어? 이렇게 도시가 컬러풀해졌어요.
우와.
그죠? 너무 아름다웠죠. 이 다른 사람들의 생활은 전부 회색빛인데 앙리 머릿속에는 이렇게 세 장의 새를 풀어주고 싶었나 봐. 세 장 문을 열어주고 상상을 하네요.
어.
이거 봐. 도시에 올라가서 그때 법률사무소에서 일할 때도 색깔이 어떻게 변했어? 완전 완전 회색빛으로 변해버렸죠. 그랬는데 오, 병원에서 이제 새로운 세상을 만나는 순간, 오, 와우야 와우. <laughs> 우리 친구들도 분명히 이런 순간을 마주하는 시간들이 있을 거야. 그죠? 오, 선생님의 컬러풀한 시간, 이제 적절한 위치 속에서 풀칠을 하면서 붙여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예쁘다.
선생님 말했어요.
오, 야, 더 가까이, 더 가까이, 화면 가까이. 너가 오린 거야? 그런 거야? <laughs> 멋진데 색감도 너무 이쁜데. 와, 저기 뒤에 그림 보인다. 너무 멋진 거 아니야? <laughs> 오, 작품들이 너무 많은데 성민아?
성민아, 너무 오징어 작품을.
수고했어요. 오, 동생도 있어. 아이고, 동생이 <laughs> 너무 귀여워. 선생님, 여기 오징어, 오징어 너무 멋지다, 오징어.
우와.
엄마 이거
아,
대왕 오징어인데 저거는? <laughs>
성민이 대왕 오징어 보셨네.
얘네.
오, 멋지다.
의자 그랬네, 진짜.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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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laughs> 선생님하고 안녕, 안녕, 안녕.
안녕.
<laughs> 에휴, 볼살 봐, 볼살.
아이, 귀여워.
<laughs> 귀여워, 귀여워. <laughs>
우와. 성민이 닮았네. <laughs>
우리 한비가 뭐 하나 싶어서 <laughs> 오빠의 작품 세계를 구경하고 있었군. 옆에서. <laughs> 멋지다.
나도 사과.
<laughs> 이거 다 했으면 성민아, 옆에 아까 선생님이 그랬죠. 내 사인을 한쪽에 딱 앞에다가 해주면은 내 작품입니다 하고 도장 찍는 거니까 한쪽 귀퉁이에다가 성민이 사인이라고 뭐 특별히 만들어낼 힘들면 내 이름 정도 그냥 적어줘도 돼요. 내가 쓰는 글씨체로 글씨 딱 써주면 돼요. <laughs> 아이고 귀여워. <laughs> 해주면 됩니다. 그러면 가장 멋지게 저기 대왕 오징어 있는 친구 옆에 있는데도 되고요. 내 작품을 놓고 싶은 위치에 붙여주면 우리 가족들이 모두 감상하겠죠, 같이. 그리고 마티스 작품 지금 이거 전시회가 있다 하니 우리 친구들도 한번 엄마하고 검색해봐서 시간 될 때 다녀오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와우.
<laughs> 동생이 울지를 않네. 이렇게 막 해도.
성민이 작품에 사인했나요? <laughs> 사인해서 마무리하도록 합시다. <gasps> 와우, 성민이 작품이 너무 많은데? <laughs>
진짜.
선생님 끝나셨나요?
<gasps> 네.
한쪽 옆에 어떻게 멋진 사인으로 하셨네요? 선생님 바뀌셨어요?
<laughs>
<laughs> 땡신에서 바뀌신 거예요?
땡신에서 이제 바꿨습니다.
왠지 이런 배신감을 느끼는 것 같아요. 호야 선생님.
네.
<laughs> 호야 선생님이.
호야라고 다시 바꿨습니다.
땡신 선생님께서 호야 선생님이 되셨습니다.
네.
개명하셨는데.
두 개 가지고 있죠, 뭐.
<laughs> 멀티로 사시니까 요렇게 우리 친구 부캐로 요렇게 우리 친구들 선생님은 지금 요렇게 거의 비슷한 사이즈에 여기 작은 거 두 개가 왔는데 우리 친구들 시간 남으면 요렇게 빈 공간에 조금씩 잔잔한 녀석들 여기도 보면 조금 더 기본에서 약간 단계가 시간이 더 흘러서 요렇게 만들어내셨을 수도 있어요.
네. 부캐. 음. 음. 어우, 예쁘다. 음.
요렇게 첫 작품들이 조금 간격이나 이런 게 넓게 그냥 있다가 요렇게 더 다양하게 변화된 것처럼 작품은 언제나 늘 바뀔 수 있어요.
음. 예쁘다.
이렇게 해서 선생님이 하신 거에서 조금 더 자세하게 더 들어가도 되니까요.
음.
우리 친구들 남아있는 시간 동안 더 다양하게 활동해 보고요. 마지막에는 자기 사인 남겨서 우리 집에서 가장 잘 보이는 멋진 곳에 전시해 보도록 합니다. 그리고 선생님이랑은요, 다음 주에 한 번 더, 다음 주에는 우리 친구들 방방이 뛰어봤는지 모르겠지만, 한비, 오, 이건 동물 모양이 너무 귀여운데, 이거?
<laughs>
<laughs> 오, 너무 멋지게 다양하게, 오, 활동하고 있구나.
우와, 우와, 우와. 동물 버전이네요.
한비 너무 애쓰고 있어요. <laughs> 마지막까지 조립 잘해서 끝 마무리 잘 하도록 해요. 시윤이도 잘하고 있나요? 잘하고 있겠죠, 우리 시윤 군? 그럼. <laughs> 선생님하고 방송에서는 시간 할애된 시간이 여기까지니까 마무리할 거고요. 남은 거 다 마무리해서 한비 지난번에 사진 올린 것처럼 선생님이 이렇게 띄워주면 그 아래에다가 우리 친구 작품 올려주면 돼요. 한비야. 자랑하고 싶은 것 그림들. 그렇죠? 일단 선생님이 지난주엔 조금 늦게 올려서 아마 한비가 올리고 싶은데 어디에 올려야 되는지 몰랐을 수도 있어. 그렇죠? 응, 알겠대요. 하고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다음 주에는 우리 친구들 좋아하는 방방이 그림으로 돌아오도록 할게요.
네.
네.
끝까지 마무리 잘하고 마치도록 합시다.
네.
선생님도 조금 있다가 마무리 되는 대로 올려드릴게요.
알겠습니다.
그리고 선생님 수업 있기 때문에 그거 지나고 오늘 좀 저녁 시간대나 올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친구들 우리 다음 주 화요일에도 4시에 다시 또 만나요.
네. 4시 만나요. 안녕.
마무리 잘 하세요.
안녕.